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언양초 학생들이 언양 4.2 독립만세운동 재현 행사에 참여해 독립운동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울산형 학생 맞춤 통합지원체계 구축을 위한 작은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울산 온라인 학교가 개교식을 열고 학생 중심의 미래 선진형 교육 모형을 선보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이달 울산교육 현장에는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106년 전 울산 3대 만세운동의 시작을 알렸던 언양 4.2 독립만세운동을 재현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재현 행사엔 언양초 학생들도 함께 참여해 선배들이 걸었던 길을 따라 걸으며 독립운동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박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학생들이 저마다 하얀 저고리를 챙겨 입고 태극기를 손에 쥐고 있습니다. 106주년을 맞은 언양 4.2 만세운동 재현 행사에 참여한 언양초등학교 학생들. 직접 태극기 바람개비도 만들고 태극기 스티커도 얼굴에 붙여보며 나라 사랑의 의미를 되새겨봅니다.
친구들과 함께 4.2 독립만세운동 재현행사에 참가할 기회를 얻게 되어 기쁩니다. 일제강점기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한 마음으로 만세운동에 참가하셨던 신학업 이동계 선배님처럼 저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세운동 재현행사에 참여하였습니다.
언양초 합창단의 공연과 함께 행사가 본격적으로 막을 올리고 이어지는 독립선언문 낭독과 연극, 울산의 독립운동사를 그대로 재현한 연극 무대를 통해 학생들은 책으로만 배웠던 독립운동 당시의 결의와 함성을 생생하게 느껴봅니다. 병영과 남창을 비롯한 울산 3대 만세운동 중 가장 먼저 만세 소리가 울려 퍼졌던 언양 4.2 만세운동. 1919년 4월 2일 당시 선배들이 걸었던 언양 시가지를 학생들은 직접 따라 걸으며 자주와 독립의 의미를 되새겨봅니다. 언양초등학교는 이렇듯 학생들이 역사를 몸소 체험하고 독립운동의 정신을 계승할 수 있도록 매년 재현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 행사의 의미를 체험을 통해서 깊이 깨닫고 또 그 내용들을 가슴에 새기면서 살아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해마다 우리 아이들이 이 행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학교 안에서도 학생들은 과자로 4.2 독립만세 기념비를 만들고 안중근 등 독립운동가의 모습을 나노블럭으로 만들어보며 독립운동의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참여한 독립만세운동 재현행사. 학생들이 항일 역사와 독립정신을 몸으로 직접 느끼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울산교육뉴스 박영훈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지난 2일과 3일 교육청 대강당과 야외광장에서 학생 맞춤 통합지원 작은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작은 박람회는 학생 맞춤 통합지원 체계 구축을 위해 지난해 울산시 교육청이 전국 최초로 지역사회와 함께 시작한 박람회로 올해는 규모를 더 확대해 운영됐습니다. 이번 박람회엔 지역사회 지원기관 100곳이 체험관 25곳을 운영했으며 울산 지역 초중고와 특수학교 248곳이 참여해 맞춤형 통합지원 체계에 대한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울산 온라인 학교가 지난 15일 개교식을 열고 학생 중심의 미래 선진형 교육 모형을 선보였습니다. 호계초등학교 후관동 4층과 5층에 문을 연 울산 온라인 학교는 고교 학점제의 안정적인 안착과 과목 선택권 보장을 통한 학생 개별 맞춤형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설립됐습니다. 울산 온라인 학교는 지난달 1일 공식 개교해 현재 6학급으로 운영 중이며 16개 학교에서 700여 명의 학생이 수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지난 16일 세월호 참사 11주기를 맞아 교육청 중앙광장에서 4.16 국민안전의 날 추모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생명 안전 평화를 주제로 한 단체 그림 공개를 시작으로 희생자 추모 묵념과 추모 영상 관람, 추모 메시지 남기기와 노란 종이배 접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시교육청은 이번 달까지 추모 기억 공간을 조성해 운영할 계획이며 각 학교에서도 이번 달까지 학생 안전교육을 집중 운영할 예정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울산학생교육문화회관이 학생들의 창의적 체험활동과 진로 탐색을 지원하기 위해 이번 달부터 오는 11월까지 문화예술 1일 체험교실을 운영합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문화체육관광부가 주관한 2024년 국어책임관 업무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장관 표창과 상금 100만 원을 받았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오는 11월 29일까지 울산 지역 모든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156개 치과 의료기관과 학생 구강검진 치과 주치의 사업을 운영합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울산 교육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울산 교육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